야, 이거 근데 선택 잘못해서 30이랑 40 같이 입으면 70인데? 뺨! 파란색 누르면 안 돼! 탄창 4개, 빵. 아, 빵 먹고 싶은데. 25피해를 입거나 35피해를 회복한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어, 씨발, 잠깐만, 파란색 누르면 안 되는데, 아이씨. 거대한 오크를 <laughs> 적으로 소환한다. 40의 피해를 입는다. 거대한 오크? 아, 씨, 근데 40피해 입으면 나 죽어. 씨발, 덤벼! 되자! Yo, man! 죽어, 이씨! 파멸의 구사이를 걸립니다. 파멸의 구사이가 뭐야? 4의 피해를 입으면 90% 확률로 피해가 반복됩니다. 4의 피해를 입으면. 에이, 몰라, 이씨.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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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빡! 아씨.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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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방 안에 무언가 떨어지기 원하냐? 뭐 줄 건데? 씨발! 죽는다? 빨리, 빨리. 아! 점등합니다. 체력 40 회복. 점등합니다. 최대 체력. 아이, 뭐, 최대 체력이지, 당연히. 여기 저거, 무언가 떨어지, 예. 아, 못 가기냥, 씨발. 자, 무작위죠? 70. 에이, 뭐, 씨, 하나 있는데 둘 있으면 뭐 어때?
A few moments later.
야, 점등 좀 켜줘요! 아, 죽어! 아, 방 안에 무언가 떨어지기 원하냐? 아무거나 줘봐! 아, 씨발, 골렘 나온다, 이 씨발! <laughs> 선택한 좀비군다. 여섯 번의 선택지에 점등할, 빵을 두 개! 지금 살아야 돼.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휴. 냠냠냠냠냠냠냠냠. 가자, 파멸의 주사위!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 이랬구나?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아. 아, 방 안에 무언가 떨어져. 씨발, 이미 많이 떨어져 있어요. 아! <laughs> 무작위 무기, 무작위 음식. 무기를 한번 좀 얻어볼까? 뭐야? 아니, 씨발, 이게 어디 봐서 무기예요? 살펴볼까? <laughs> 이리 보나 저리 보나 탄약인데 이거를 무기라고 봐야 되나? 대가리에 던질 수도 없고 이거. 에이, 에이, 에이. 15% 확률. 뒤지겠어. 1 더하기 1은 1. 한번 가봐. 어우, 예. 아, 근데 칼, 아, 칼 좀 별로긴 한데. 짚라인 어떻게 탐? 야호! 아, 근데 무언가 떨어지길 원하냐? 떨어져봐. 아이, 씨발, 탄약만 주네, 진짜, 이씨. 아니, 총을 달라고! 아, 음악 없어도 돼. 죽이려면 못 가기냐. 죽는다. 들어오라 해. 야, 죽어. 아! 죽어. 아! 죽어. 아! 죽어. 아! 죽어. 아!
죽어. 아! 나 죽어! 진짜 죽어! 아, 진짜 죽어! 아! 칼 또는 팡. 아, 칼 필요 없어. 방 안에 무언가. 예? 아, fuck! 점등. 확률로 2회 점등. 가자, 2회 점등! 가자! 가자! 무작위장. 1에서 79. 1에서 79 가자! 70, 8, 8. 아니, 이거 확률이 말이 돼요? 잠깐만. 아이, 씨발. 야, 빵 먹을래? 내가 먹어. 아우! 자, 무기. 무기! 총! 총 주세요. 이 뭐가. 아, 씨발, 나이프네! 아이씨! 들어와, 아이씨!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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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이거 누르고 있으면, 아, 몰라. 자, 모든 방 안에 있는 매초 조금씩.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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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죽겠냐고. 점등합니다. 점등합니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이잖아. 그러면은 파란색으로 끝까지 가야지. 거대 오크를 적으로 소환. 들어와봐. 아까 걔잖아. 빠세! 이거지. 자, 이속이 빨라집니다. 적에 입히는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가자, 피해. 어! 어! 점등하기, 점등하기. 아우, 예! 하나만. 파멸해주다. 아, 에바예요, 파멸. 난 파멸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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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등산 지점. 탄창. 등산 지점? 뭐야? 우와! 씨발! 거의 다 왔는데! 최대 피 20. 버튼을 누를 때마다 체력 4 회복. 총과 탄창. 우와, 이건 좀 센데? 한번 총을 한번 얻어봅시다. 예? 오, 씨. 야, what the, what the, oh, what the man? 나 이제 무서울 게 없어. 좀비 소환. 굉장히 느리고 단단한 골렘. 골렘 뭐 초밥이지. 일로와.
도착했다.
둘, 셋, 다, 둘, 셋. 존나 단단하긴 하네요. <laughs> 잠깐만. 이런 건 이걸 조져줘야지. 역시 칼빵이야. 첩. 야, 매. 최대 체력 15를 잃고 점등. 점등하고 앞에 있는 버튼을 누를 때마다 가끔씩 좀비가 소환됩니다. 좀비 들어와. 드디어 하나 남았어. 하나. 파멸. 파멸은 좀. 4피해를 입으며 90% 확률로. 핫더 씨. 가자, 파멸. 아, 방에 뭔가 떨어지길.
어? 어? 좀비. 오씨, 깜짝이야. 자, 그렇지. 좀비 족밥이지. 지금으로부터 500의 피해를 입은 후 점등. 무작위 아이템 3개. 와, 500? 아, 500 피해 안 될 것 같은데. 날 수 있을까? 렛츠! 등산 지점을 만듭니다. 꼭대기 오르면 행운의 주사위를 굴려. 등산 지점 갑시다. 아, 이거 씨, 올라가고 싶은데 어떻게 올라가냐고. 어? 올라갔다. 흐아. 등산은 재밌어. 팽! 점프맵 달인. 자, 피 한번 채워주고요. 자, 올라가주고요. 왔죠? 차! 존나 쉽죠? 차! 자, 일로 쭉 가주면 올라가주고요. 올라가주고. 아! 그딴 거 뭐, 이 약간의 단차를 이용하는 거지. 자, 에, 두, 어이씨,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졌어? 가속, 가속, damn it, 차, 논스톱, 차, 에, 그치, 에, 따라! 따라가서 천천히, 그렇지. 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그렇지, 그렇지. 한 방에 갈 수 있을까? 아니, 못 가. 점등! 쉣! 좀비 돌. 무작위 적 돌. 하, 이걸 쓸 때가 온 건가? Let's go! 죽어! 씨발, 저 새끼 왜 이렇게 세? 어이, 씨발. 아이, 무서워. 아이. 와, 씨. 에바지, 에바 아니에요, 이건? 아이씨, 뭐야? 왜 안 죽어? 아니, 씨발. 아, 이 뭐야, 이거? 오, 드디어 죽었다, 씨. 휴. 너는 칼로 죽여줄게. 어, 한 방에 되네. 괜히 그랬네, 씨. 그럼 저기도 한 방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흐! 그렇지. 그렇지. 흐! 가자! 그렇지. 행운의 주사위! 몇이야?
이런 씨발. 오! 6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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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What the? 방에 뭔가를 떨어지기 원하십니까? Yeah. 야, 좀비야, 때려봐. 하나, 둘, 셋, 넷. 어, 뭐야? 나 안 쳤는데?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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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넌 먼저 죽어. 그렇지. 아, 피 한번 채워주고. 배터지, 배터지, 그렇지. 야, 이 좀 세냐? 어? 세냐고. 좀 때려봐, 새끼야. 더 때려. 어? 더 때려. 어, 빵 많아. 응, 빵 많아. 어, 더 때려, 더 때려. 아이고, 잘 때린다. 어, 좀만 더 때려볼까? 어, 좀만 더 때려볼까? 한 300 정도만 더 때려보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좀만 더 때려봐. 그렇지, 그렇지. 좀만 더 때려봐. 그렇지! 누나 당신 이겼습니다. <laughs> 네, 오늘 해본 게임 빨강 혹은 파랑 플레이 해봤고요. 아직 체험판이어서 구현이 안 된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정식 출시해서 여러 가지 추가가 돼가지고 나오면 좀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재밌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럼 바이!